얘는 언니들 세트로 하셔도 되고 지금은 언니들 막 나오는 거라서 조끼 따로 바지 따로 언니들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 오픈 가능하고 앞이 언니들 조금 더 라인이 짧고 뒤에 라인이 엉덩이 라인 가려지게끔 조금 더 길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52예요. 앞에 총장 언니들 50, 뒤에 총장은 57이에요. 안에 이렇게 언니들 블라우스 입고 레이스 보이게 같이 이렇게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고 바지가 됐던 조끼가 됐던 언니들 컬러는 세 가지씩 나와요. 안에 이렇게 목선이 있죠 언니들. 이렇게 목선에 단추가 있어서 바람 불었을 때 언니 위에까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언니들 양쪽에 주머니 이렇게 양쪽에 있어요. 귀엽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 바람 불을 때 언니들 목선에 단추가 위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언니들 끈으로 목폴라처럼 언니들 활용 가능하세요. 내가 조금 답답하다 그럴 때는 언니들 단추를 이렇게 끌어가지고 자켓처럼 또 이렇게 활용 느낌 나시면 돼요. 단추 끌어서 언니들 이렇게 카라처럼 자켓으로 느낌 살려가지고 입어주셔도 돼요. 앞 라인이 짧기 때문에 언니들 원피스 위에다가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지금 매장에 들어온 라인 언니들 네이비 컬러예요. 나머지 컬러 언니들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입었을 때 언니들 전체적으로 누비라서 굉장히 깔끔하면서 예뻐요. 요게 언니들 지금 네이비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 바지예요 언니들. 바지. 바지 자체 언니들 주머니 이렇게 위에 있어요. 위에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누비인데 밑단에 언니들 이렇게 접어가지고 굉장히 예쁘게 모양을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바지 총장 언니들 접었을 때 85예요. 접지 않고 언니 했을 때는 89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 이렇게 접어가지고 발목 라인 예쁘게 보이게 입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주머니 언니들 옆에 이렇게 굉장히 깊숙이 있는 기본 라인이고 밴드 처리 언니들 굉장히 마감 처리 이렇게 밑단하고 위하고 언니들 칼라감 이렇게 같이 넣어줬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누비 스타일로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칼라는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오고 요렇게 언니들 지금 현재 매장에는 네이비 칼라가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칼라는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